독학자를 위한 중국어 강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跟着来吧。
중국어 공부 어떻게 시작하는 것이 좋을까요? 시작이 막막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그럼 저는 그냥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월량 중국어 챌린저 모집. 중국어는 동사 16개, 명사 16개, 형용사 16개, 부정부사 2개, 총 50개의 단어를 외우면 회화가 술술 됩니다. 자, 같이 한번 감잡아 보실까요?
왜? 나가기 싫어?
내가 외워야 할 단어 쭉 한번 살펴봅니다. 쭉, 쭉 살펴봅니다. 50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너도 이제 새 출발해야지.
이 50개의 단어에서 아주 조금만 더 멀리 바라봐서 부사 조동사 10개, 전치사 접속사 구조조사 10개, 총 70개의 단어 충분합니다. 이 70개의 단어를 요리조리 삶고 데치고 버무려서 하나의 문장으로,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시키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정우성입니다.
70개 단어를 소리내며 자연스레 암기하고 문장을 만들다 보면 중국어로 말하는 법을 터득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70개 단어를 어떻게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할까요? 70개 단어로 발음 훈련을 하며 암기를 하고 소리 속에 이미지, 뜻을 집어넣습니다. 그 과정에서 문장 구조를 습득하는 것이죠. 千里之行，始于足下。走进中国，朋友遍天下。 중국어 공부 같이 시작해볼까요? 跟我来吧. 이것 먼저 외우고 시작합시다. 중국어는 단음절. 단음절은 성모, 운모, 성조. 다시 한번. 중국어는 단음절. 단음절은 성모, 운모, 성조. 汉语从声母、韵母、声调开始. 학습은 성조, 운모, 성모의 순서로, 정리는 성모, 운모, 성조의 순서로. 성조는 총 4개가 있습니다. 1성, 2성, 3성, 그리고 마지막 4성. 자, 1성 연습할게요. 1성은 평평하게 발성하면 돼요. 어떻게 평평하게 발성할까요? 이렇게 소리 내보세요. 이, 아를 번갈아 가면서 연습할게요. 자, 이, 아, 이, 아, 이, 아. 억지로 음을 높이지 마세요. 이, 아, 편안하게 발성하세요. 일성 표기는 이렇게 합니다.
이성 연습합니다. 이성은 올려주세요. 이, 아, 를 번갈아가며 연습할게요. 이, 아, 이, 아, 이, 아. 이성 표기는 다음과 같이 합니다. 화살표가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모양입니다. 삼성 연습합니다. 삼성은 중간음, 일성보다 낮은 음에서 낮은 음으로 내려갑니다. 이, 아, 이, 아, 아. 내리기만 해도 되고 내렸다가 소리의 포물선이 자연스레 바닥을 찍고 올라와도 됩니다. 이, 이, 아, 아. 삼성 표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성 연습합니다. 사성은 일성 높이에서 때려줍니다. 이, 아. 일성과의 구분을 위해 과감하게 소리를 때려줍니다. 이, 아, 이, 아, 이, 아, 이, 아. 사성 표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른쪽 하향 화살표 모양입니다. 이어서 운모 학습을 하겠습니다. 운모는 단운모와 복운모로 나뉘는데요. 복운모는 단어를 외우는 과정에서 학습이 되니 단운모만 연습하겠습니다. 단운모 일성으로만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 아, 오, 으, 우, 유, 으. 다시 한번. 이, 아, 오, 으, 오, 유, 으. 이어서 성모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성모는 자음처럼 날숨이 조음기관의 어딘가에 부딪히는 소리입니다. 입술 소리입니다. 보아, 포아, 모아, 포아. 한 번 더. 보아, 포아, 모아, 포아. 혀끝 플러스 입천장 소리입니다. 뜨아, 트아, 느아, 르아. 한 번 더.
뜨, 트, 느, 르. 목젖 소리입니다. 그, 크, 흐. 한 번 더. 그, 크, 흐. 혀의 면을 타고 지나가는 소리입니다. 지, 치, 시. 한 번 더. 지, 치, 시. 권설음입니다. 즈, 치, 시, 르. 한 번 더. 지, 치, 시, 르. 평설음입니다. 즈, 츠, 스. 한 번 더. 즈, 츠, 스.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부터는 성모, 운모, 성조 순으로 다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밖으로 잠시 공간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10여 분간 영상을 통해 공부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실전 강의를 통해 한 10분 동안 이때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어요. 학습은 성조, 운모, 성모의 순으로 했는데 정리는 성모, 운모, 성조의 순으로 하도록 하겠어요. 자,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중국어는 단음절이다. 단음절은 성모, 운모, 성조로 이루어졌다. 이 맨 위에 첫째 줄 반드시 외워주세요. 앞으로 여러분이 중국어 학습에 긴 길을 걸을 때 이 첫째 줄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이 방향성이 흔들리지 않아요. 자, 성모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어요. 하나씩 집중해서 발성합시다. 자, 첫 시간이기 때문에 일성으로만 연습을 하겠는데 일성은 어떻게 발성하느냐 기억하세요. 성대에서 배꼽. 오늘 수업에서는 성대에서 배꼽 너무 구체적이기 때문에 제가 언급은 안 했는데 뭐 처음 배울 때 너무 정보가 많다 생각하시면 잠시 잊으셔도 되고, 일단 기본적으로 성대에서 배꼽을 울려주시면서 앞에 나온 로마자 한어 병음을 같이 발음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 뽀, 포, 모, 포, 드, 트, 느, 르, 그, 크, 흐, 지, 치, 시, 즈, 치, 시, 르, 즈, 츠, 스. 자, 성모 학습. 성모 학습의 핵심만 먼저 전달하도록 하겠어요. 뽀와, 포와, 모와, 포와. 이 네 가지 발음은 입술에서 소리가 만들어지죠. 예, 크게 어렵지 않은데 뽀 하는 거랑 뽀 하는 거랑 틀리죠. 뽀, 포, 모, 포, 뽀, 포, 모, 포. 한국식 발성은 F 사운드랑 어울리지도 않고 뽀 하는 게 아니라 아래로 가야 돼요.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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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예, 음색이 그때그때 달라지는데 톤을 찾아야 돼요. 성조는 영어로 번역했을 때 보통 일반적으로 톤으로 TON이 톤으로 번역이 돼요. 그래서 톤을 잡아나가야 돼요, 성조는. 그래서 입술 소리 뽀와, 포와, 모, 포. 최대한 몸통을 사용해서 발성하는 습관을 가지면 좋겠어요. 음색이 달라지니까 그 음색이 중국어다. 자, 그 다음 혀끝이 입천장에 붙는 소리. 뜨, 트, 느, 르. 혀끝이 입천장에 붙는 그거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거 자체는 어렵지 않죠. 한국어에도 다 있는 소리니까. 결국 뭐가 중요하다? 어, 떠, 터, 너, 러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 좀 더 깊숙이 갖고 와야 돼요. 어, 어가 아니라 으, 성대에서 배꼽까지. 성대에서 배꼽이 울리면 무조건 중국어 음색이 나오고 잘 울릴수록 고급진 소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으, 어가 아니라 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게 훈련을 통해서 가능한 거예요. 뜨, 트, 느, 르. 자, 그 다음 목젖 소리. 이거는 영국의 소리, 이거는 성문 소리죠. 그, 크, 흐. 자, 그리고 지, 치, 시. 넘어가겠어요. 자, 그 다음 이 두 가지 권설음과 평설음. 중국어는 이 권설음과 평설음이 있어요. 권설음은 자, 이게 혀라고 했을 때, 구강 내 혀라고 했을 때 권설음은 혀를 들어주고 안으로 잡아당겨 주세요. 그러면 지, 치, 시, 르 소리가 나요. 반대로 평설음은 혀를 딱 펴주고 아래 이빨에 부딪힐 정도까지 펴주시면 더 정확해요. 즈, 츠, 스. 한국어는 권설음도 아니고 평설음도 아니고 중간에 있는 게 한국어 혀의 위치죠. 이 발음할 때 전부 파찰음인데, 파찰음, 우리 동양권에서는 파찰음이 많이 발달해 있어요. 파찰음. 한국어는 이 중간에 위치해 있죠. 자동차를 샀다. 중국식으로 하면 자동차를 샀다. 차, 차. 혹은 자동차를 샀다. 한국어는 자동차를 샀다. 중간에 있죠. 이 권설음, 예, 중국어 처음 배울 때 이게 좀 어색한데, 결코 쉬운 발음은 아닌데 오히려 한국인은 이 발음, 평설음을 더 어색해요. 쯔, 츠, 스는 정말 이게 어려운 발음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인이 근본적으로 한국인은 어떤 발음을 싫어한다? 발음이 새는 발음을 싫어해요. 예. 지금은 외국어가 보편화가 됐기 때문에 발음이 새도 아, 저 사람은 외국어 공부를 열심히 했구나, 외국물 좀 먹었구나, 미국에 좀 갔다 왔나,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예전에 발음 새는 사람 어떻게 발음합니까? 난 널 정말 사랑하거든. 자동차. 예, 우리 자동차 사러 갈까? 자동차 사러 갈까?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바람이 치음, 한국인이 이 치음 소리 정말 싫어합니다. 근데 중국어에는 치음이 있고 전 세계 대부분의 언어가 치음이 있죠. 예, 그래서 치키치키 차카차카 촉촉촉 이런 거 치음 연습하는 것도 외국어 학습에 아주 도움이 돼요. 자, 중국어 성모 한번 싹 알아봤는데 다시 한번 복습하도록 하겠어요. 뽀아, 포아, 모아, 포아, 뜨아, 트아, 느아, 르아, 끄아, 크아, 흐아, 지, 치, 시, 지, 치, 시, 르, 즈, 츠, 스. 자, 그 다음 성모 다음 운모 갑니다. 예, 성모는 부딪히는 소리인데 운모는 모음과 같이 부딪히진 않는 소리인데 단운모로만 연습하도록 하겠어요. 왜냐하면 복음모 같은 경우에는 실제 70개의 단어를 함께 학습하면서 팅 할 때 ing 있죠. 잉 이것도 하나의 운모의 단위예요. 예, 앞으로 같이 이걸로 실제 팅슈에 제가 아주 오랫동안 강의해왔던 카드고 실제 제가 지금 독학자를 위한 중국어 강의는 석 달짜리 코스로 누구나 석 달을 공부하면 중국어 회화를 떼는 그 코스로 제가 강의를 해왔던 거기 때문에 믿고 따라와 오시면 중국어 석 달이면 됩니다. 하지만 한 번에 들어봐야 소용없어요. 하루에 조금씩 시간의 추이에 따라 공부해야 암기가 됩니다. 하루에 뭐 벼락치기 한다고 절대 머릿속에 들어오진 않아요. 인간의 기억의 메커니즘이 그렇게 하루 아침에 외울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자, 여기 보면 잉, 유에, 오, 실제 단어를 외우는 과정에 복음모가 학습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 운모를 배울 때는 단운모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어요. 이 순서대로 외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아, 오, 으, 오, 유, 으. 짝대기에 I 있는 거는 으, 그냥 한국어의 으가 아니라 으. 네. 한국어랑 다 발음이 똑같죠? 발음이 똑같다라고 표현하기 좀 애매한데 이야, 오어, 우, 위, 으 톤을 내리면 이, 아. 한국어랑 중국어, 한국 사람이 중국어 배우는 걸 정말 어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면 의사소통은 금방 돼요. 근데 정말 중국어 잘 배우는 게 어려운 게 뭐냐면 발음이 다른 게 아니라 톤이 다르기 때문에 무게중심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한국인은 아무리 많이 오래 중국어를 배워도 결국은 한국어로 중국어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방법을 알면 정말 중국어가 가능합니다. 자, 발음해 볼게요. 이, 아, 오, 으, 오, 유, 으. 운모 발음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 입술의 모양 이런 것들은 당연히 운모니까 변한단 말이에요. 원래 모음 발음이 성대 진동의 입술 모양, 고, 저 뭐 이런 걸로 소리가 구분이 되는데, 중국어 운모 발음할 때 가장 큰 특징은 중국어는 성조 언어이기 때문에 얼굴, 안면 근육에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얼굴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대 아래로 말합니다. 성조 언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운모 발음할 때 얼굴 보면 근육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근육에 얼굴에 힘이 안 들어가서 아래로 빠지니까 소리가, 중국어가 성조가 편안하게 나옵니다. 이, 아, 오, 에, 오, 유, 이 발성의 톤을 잡기 위해서 노력하시면 좋아요. 방법을 알기 때문에, 방법은 이, 아 이렇게 음 높이가 높은 게 아니라 반대예요. 오히려 낮춰야 돼요. 음 높이를 낮추라는 게 아니라 무게중심을 낮추고 음은 곱게 내고, 이게 중국어 발성의 원리고, 기본적으로 일성으로 많이 연습하는데 맨날 일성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 성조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어요. 일성은 평평하게, 높고 평평하게. 근데 그 높다는 게 노래 부를 때 그 고음 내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성, 삼성의 시작점보다 높은 것이 일성의 시작점이에요. 이, 이렇게 하라는 거죠. 자, 일성. 누가 꼬집는다, 아, 아 할 때 그 느낌을 살려서 소리를 편안하게 만드는 거예요. 꼬집는다, 아, 아, 아. 일성. 이성은 올리면 이성이에요. 뭐라고? 아, 네. 우리 정우성님. 누가 정우성님한테 톡톡, 네. 정우성님 하니까 정우성님은 어떻게 해요? 젠틀하게 뭐라고? 이렇게 하겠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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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는 게 이성이에요. 삼성은 일성 높이에서 내리는 게 아니라 일성보다 낮은 곳에서 내려가면 돼요. 이, 아, 네. 이, 이, 끝까지 내리고 올리면, 끝까지 내리면 숨 쉬면 자연스럽게 올라와요. 그게 삼성이지. 이, 아, 표시가 이렇게 됐다고, 삼성 표시가 이렇게 됐다고 무조건 삼성을 이렇게 내렸다 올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 자세는 전혀 안 가지셔도 돼요. 그냥 낮은 곳에서 내리면 됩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표시하지 않고 5성부가 아닌 상황에서 삼성도 내리고 사성도 내리면 단순하게 기호로 삼성, 사성 구분이 안 되잖아요. 근데 다행히 삼성은 내렸다. 저점을 찍으니까 이렇게 올리는 이 포물선 곡선이 있으니까 이렇게 표기해버리면 사성하고 구분이 되겠죠. 표기, 부호가. 사성은 일성 높이에서 때려주는 거예요. 지속되는 게 아니라 떨어져야 돼요. 일성 높이에서 떨어지는 게 사성입니다. 2, 2. 근데 사성은 일성 높이에서 떨어지니까, 높은 데서 떨어지니까 찍고 올라갈 힘이 없어요. 2, 2 이렇게 하면 소리가 이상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성은 2 떨어지는 데서 끝나야 돼요. 반면 삼성은 2 손 쉬면 올라가죠. 삼성, 사성 둘 다 떨어지는 소리인데 뭐가 다른가? 삼성은 일성보다 낮은 곳에서 떨어지고 사성은 일성 높이에서 떨어져요. 뭐 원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만은 원론적인 설명은 한 번 듣고 말면 되죠. 결국 1성, 2성, 3성, 4성은 훈련을 통해서 연습해야 되겠어요. 자, 1성 연습. 2, 2성, 2, 3성, 2, 4성, 2. 자, 성조까지 학습했죠. 한 번 더. 2, 2, 2, 2. 자, 성모, 운모, 성조. 중국어 70개 단어를 외우기에 앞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거. 중국어 단음절, 성모, 운모, 성조. 이 세 박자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동사 16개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어요. 听, 听 하고 제가 영상에 띄워드리겠죠. 듣다, 그리고 듣다, 이런 식으로 소리와 뜻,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단어가 익숙해지면 어떻게 문장을 만드는가, 거기에 대해서 학습하겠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